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티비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어느 정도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그 이천이십 년도는 굉장히 특수한 해였죠. 그 특히 이천이십 년 이월 말부터, 어, 삼월 달에 일어난 아주 그 코비드 십구와 관련한 그 팬데믹 주가 폭락이 있었습니다. 어, 이러다 보니까 그 이천십구 년도는 굉장히 주가가 좋았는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뭐 많이 하반기에는 회복하긴 했지만 특히 레버리지 이티에프들은 수익률을 그렇게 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특히 아주 국제유가는 마이너스 삼십칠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이런 악몽을 겪기도 했던 그런 한 해였습니다. 이런 그 특수한 한 해인 이천이십 년도에 과연 전 세계에서 어느 나라 주가가 가장 많이 올랐을까? 이걸 갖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한국의 그 주가가 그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굉장히 이렇게 참 놀라운 그 사실입니다. 한번 그러면 우리가 한번 현재 시점에서 한번 우리가 그 팬데믹이 지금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잠깐 더블유에이치오 홈페이지에 가서 현재 한번 상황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 홈페이지에 와 있습니다. 참 이렇게 안타깝네요. 지금 이, 어, 짙은 색일수록 아주 심각한 국가입니다. 일단은 그 미국이 굉장히 심각하고, 그 다음에 유럽이 심각하고, 러시아가 심각하고, 인도도 심각합니다. 어, 그 다음에 예, 브라질, 뭐 이런 남미 쪽도 심각하네요. 어, 대한민국은 어, 상대적으로 뭐 선방하고 있는 편입니다. 이 원인 제공 국가인 국, 아, 중국, 이거 통계는 좀 믿을 수 없는데 여기는 더블유에이치오 홈페이지는 좀 괜찮은 걸로 나오네요. 아, 뭐 유일한 청정 국가인 <laughs> 북한, 뭐 정말로 믿을 수 없죠. 어, 이렇게 이천이십 년도는 그 코비드 십구라는 아주 특수한 해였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주가도 굉장히 좋지 않았죠. 한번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잠깐 봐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일월 달부터, 어, 십이월, 어, 현재가 십이월 뭐 이십사일 종가 끝난 이 현재의 미국 에스앤피 오백 지수 차트입니다. 잘 나가다가 아주 이때 아주 대폭락을 했었죠. 이게 그 이천이십 년 한 이월 이십일경부터 삼월 이십일까지 아주 대폭락을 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어, 글로벌 ETF 티비에서 주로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갖고 추세 분석을 하는데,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그 이 주가보다도 더 이렇게 빠질 때 아주 심하게 빠집니다. 심하게 빠지고 올라가기 때문에, 어, 수익률이 그렇게 좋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 년도에 한번 뉴스를 잠깐 한번 봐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 년도에 정말로 믿어지지 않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원유가 마이너스 삼십칠 달러가 됐다는, 하, 이거 아주 어마어마한 사상 초유의 사건입니다. 이 팬데믹이 얼마나 원유 일 배럴을 사면 도리어 그 돈을 주는 게 아니라 삼십칠 달러를 받는다. 어, 이 원유를 갖고 저장할 창고가 없어갖고 이렇게 됐다는 것이, 이거는 정말 전무후무한 이런 사건을 겪었습니다. 어쨌든 이 이후에 그 팬데믹 위기를 갖고 서서히 이제 백신도 나오고 이랬죠. 이러면서 각국이 이제, 어, 경기가 좋은 쪽으로 가면서 주가가 회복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한국의 주가 상승률이 일단 돋보이고 있다는 이런 뉴스가 많습니다. 한번 경기 선행지수부터 뉴스부터 한번 봐보겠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삼일 날 연합뉴스입니다. 한국 오이시디 경기선행지수 팔 개월째 상승, 넉 달째 확장 국면이다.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 보면 그 경기 선행지수가 굉장히 그 좋습니다. 뭐 이렇게 보면 뭐 칠레가 가장 좋고 그 다음에 한국이 어, 그 다음입니다. 하여튼 선진국에서는 한국이 가장 이렇게 그 경기가 아주 빠르게 회복하고 있다, 이런 쪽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에 관한 뉴스도 있습니다. 뭐 이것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칠일 날 했네요. 어, 이천이십 년 주식시장 리뷰, 한국 증시 성과 과연 돋보인다. 뭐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또 하나의 뉴스를 봐보죠. 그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오일입니다. 올해 국내 증시 급반등 철저하게 개인 투자자에 의해 주도했다. 우리 동학개미죠. 어, 이렇게 주도했는데, 아, 이 표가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그 여기에 보면 그 전체 이천이십 년도입니다. 이 굉장히 수익률 내기가 쉽지 않은 이천이십 년도 팬데믹 위기인데, 한국의 코스닥이 전 세계에서 수익률 랭킹 일 위입니다. <laughs> 그리고 한국의 코스피가 랭킹 사 위입니다.
하여튼 이렇게 한국 증시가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익률을 줬다는 것이 이 언론 보도에서 나왔습니다. 이게, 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레버리지 이티에프에도 이런 결과가 나왔었습니다. 그러면 뭐 이천이십 년도는 뭐 상당히 여러 가지 악조건 하에서 한국이 좀 분투하고 있는데 한번 이천십구 년도를 갖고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뭐 한국 증시는 이렇게 좀 뭐 그렇게 좋은 환경은 아니었으나 글로벌 증시 전체로 보면 상당히 주가가 괜찮았던 한 해였습니다. 특히 어, 미국 같은 경우에 꾸준히 그 상승을 해갖고 아주 그 미국에 투자해야 된다 이런 열풍을 일으켰던 이런 한 해였습니다. 이게 지난해 이렇게 하여튼 전반적으로 괜찮았는데요. 가장 미국보다 더 뛰어난 나라는 러시아였습니다. 사실 요거는 뭐 저희 글로벌 ETF 티비에서 작년 연말에 이걸 갖고 방송했죠. 세계 일 위를 갖고 사실상 러시아가 있다. 그리고 한국은 아주 뭐 그렇게 재미를 못 봤습니다. 육 퍼센트 겨우 코르 기준으로 뭐 간신히 그냥 손해 안 볼 정도로 이렇게 했습니다. 하지만 요 미국은 더블 치고 뭐 거의 러시아는 일 점 사 배 정도 오를 정도로 이렇게 수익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도는 양상이 틀리죠. 아까 팬데믹 위기란 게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면 이천이십 년도에 주가지수와 원자재 수익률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먼저 주가지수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어, 레버리지 etf 기준으로 주가지수 수익률을 갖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통상적으로 글로벌 ETF 티비에서는 어, 삼 배 이티에프가 있으면 삼 배로 하고 삼 배가 없을 경우에 이 배로 합니다. 아, 지금 그 팬데믹 위기 때문에 아까 이월 말부터 삼월 주가 폭락 이것 때문에, 어, 대부분의 국가가 아직 레버리지 이티에프에서는 마이너스 수익률입니다. 딱 아, 유일하게 두 개의 국가가 그 흑자가 났습니다. 아, 미국 예, 에스앤피 오백 삼 배 레버리지는 에스피엑스엘이 겨우 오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한국의 코르 와, 삼십 퍼센트입니다. 지금 세계 일 위입니다. 아, 이렇습니다. 그럼 다른 나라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어, 유럽연합, 어, 이유 아래 유럽 삼 배 레버리지 아직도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인 중국 홍콩 에이치투 삼 배 레버리죠. 아직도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입니다.
인도 그 이 배 레버리지입니다. 어, 마이너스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아직도. 러시아 이 배 레버리지다. 알유에스엘. 아, 러시아가 이천십구 년도에 일 등 했는데, 어, 이천이십 년도에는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입니다. 뭐 이게 다 삼 배 됐다가 최근에 이 배로 좀 바뀌어서 이런 좀 혼용된 측면이 조금 이-, 있습니다. 그걸 감안해서 봐주기 바랍니다. 아, 브라질은 더 최악이었네요. 아주 코비드 십구에 피봤습니다. 그 마이너스 구십일 퍼센트입니다. 비알제이유 기준으로. 어, 멕시코, 어, 이것도 마이너스 오십육 퍼센트입니다. 어, 엘비제이 라틴 이 배 레버리지 마이너스, 어, 팔십삼 퍼센트. 이디씨 이머징 마켓 삼 배 레버리지 마이너스 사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우리 한국, 아, 코루, 어, 플러스 삼십 퍼센트, 아주 미국보다도 더 좋습니다. 어, 전 세계에서 아주 특히 아주 십일월부터 아주 주가가 급등을 했죠. 이러면서 한국 주가가 아, 전 세계에서 이천이십 년도에 가장 높은 수익을 줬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전선을 확대를 해서 원자재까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그 원자재는 뭐 삼 배 레버리지는 없고 또 뭐 두 배 또는 한 배가 많습니다. 아까 팬데믹 위기 같은 거는 통상적으로 주가가 빠지다 올라가기 때문에 한 배짜리가 좀 유리한 측면이 있다는 걸 감안합니다. 일단은 글로벌 ETF 티비에서 어, 방송하는 그 추세 그 종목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일단은 금이, 어, 유지엘 이 배 레버리지입니다. 삼십육 퍼센트로 아주 수익률이 좋았습니다. 에이지큐, 아, 은이 가장 좋았네요. 이거는 뭐 주가지수 원자재 합해서 오십오 퍼센트. 아, 은이 사실상 이천이십 년도에 가장 많이 레버리지 이티에프에서는 수익을 줬네요. 어, 구리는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아연은 십팔 퍼센트, 니켈은, 어, 십팔 퍼센트, 팔라듐 이십 퍼센트입니다. 아, 원유 유씨오, 아, 원유 이 배 레버리지. 아, 이거 완전히 꼴찌입니다. 마이너스 구십삼 퍼센트입니다. 이게 뭐 <laughs> 원유 가격이 아까 기사에서 봤지만 마이너스 삼십칠 달러까지 가는 이런 악몽을 겪다 보니까 아주 뭐 이렇게 됐죠. 하여튼 그 한국에서도 이 원유 많이 폭락했다가 어마어마하게 샀는데, 아, 개인 투자들 어마어마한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여튼 이천이십 년도 최악의 종목은 원유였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천연가스, 아, 작년에도 아주 손해가 많았는데 올해도 마이너스 칠십사 퍼센트네요.
또, 어, 커피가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입니다. 어, 설탕은 육 퍼센트 올랐고 코코아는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농산물은, 어, 마이너스 사 퍼센트입니다. 어, 미국 국채가, 어, 어, 수익률이 좋습니다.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이 미국 국채는 작년에도 수익률이 괜찮았습니다. 아주 꾸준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미국의 고위험 채권은, 어, 마이너스 일 퍼센트, 비디아이 지수, 비디아이 벨쿠센 운임 지수도 마이너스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하여튼 이천이십 년도 원자재도 주가 지수보다는 조금 낮긴 하지만, 어, 그래도 이 코비드 십구, 어, 팬데믹 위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좋지가 않았습니다. 특히 아주 원유는 마이너스 삼십칠 달러라는 최악의 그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가장 수익률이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은이 원자재에서는 수익률이 가장 좋았습니다. 어, 그러면 그 아까 우리 주가지수에서는 한국이 전 세계에서 일 등 했죠. 일 등한 코루가 아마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굉장히 수익률을 많이 줄 확률이 있습니다. 코루가 어떤 기업으로 구성되는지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코루를 갖고 한번, 어, 분석해 보겠습니다. 한국 코스피, 어, 삼 배 레버리지죠. 그 미국 시장에 상장되어 있으며 달러화된 한국의 주가 지수라고 하겠습니다. 이게 이천이십 년도 수익률이, 어, 삼십 퍼센트 됐습니다. 이게 이렇게 하다 이 코루도 아주 이월 말하고, 어, 삼월 이십육일까지 이 아주 팬데믹 위기 때 대폭락을 냈었습니다. 그런, 그리고 아주 꾸준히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특히 십, 어, 시월 말부터 십일월 달에 아주부터 이때부터 급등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면서 연초 대비에도 올라갔고 세계 일 위 수익률을 보고 있습니다. 그럼 코루의 구성도를 봐보겠습니다. 어, 삼성전자, 아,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십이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어, 거의 이십이 퍼센트 조금 넘네, 이십삼 퍼센트. 이 삼성전자에 따라서 거의 코루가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이십삼 퍼센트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한 육 퍼센트 되네요. 엘지화학이 사 퍼센트, 네이버 사 퍼센트, 어, 셀트리온이 삼 퍼센트, 삼성 에스디아이가 삼 퍼센트, 현대차가 삼 퍼센트, 카카오가 이 퍼센트, 포스코가 이 퍼센트, 어, 국민은행이, 어, 이 퍼센트입니다. 하여튼 코루가 이런 구성으로 돼 있고요. 하여튼 한국을 대표하는 이 블루칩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아주 삼성전자 비중이 이십삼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이 삼성의 주가에 따라서 그 코루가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글로벌 etf tv 시청자 여러분, 이천이십 년도는 코비드 십구와 관련하여 어, 팬데믹 위기란 큰 홍역을 치렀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어렵고 이런, 이런 와중이라서 어, 연초 대비 주가가 거의 마이너스 주가인 국가들이 많았습니다. 이런 어려운 환경 가운데 한국이 전 세계에서 수익률 일 위를 줬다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그 사건입니다. 아주 우리가 이 코스피가 계속 박스피라 해갖고 이천십구 년도에도 한국 별로 재미없었어요. 정말 한국 주가의 재미는 이렇게 어려운 과정에서 일어난 이천이십 년도에 굉장히 그 아주 세계 일 위를 할 아주 기염을 토한 한 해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오이시디에서 아마 한국의 경제 성장률이 가장 좋다. 아까 이런 신문 기사도 있었긴 마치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한국이 아주 상위권을 형성할 확률이 높습니다. 하여튼 한국 코스피, 코스닥, 우리 한국 기업들이 모두 잘 돼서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한국 주가 세계 랭킹 일 위를 갖고 세계 챔피언 자리를 계속 이어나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